물 없어?
물? 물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동원에서 나온 떡볶이의 신 달콤 바삭 떡강정이라는 제품 되겠습니다. 우리 쌀 100% 되어 있는데 간편하게 5분에 완성하고요. 순한 맛이고 상온떡 특허 기술 402g에 900kcal 제품 되겠습니다. 자, 가격은 한 3,000원대 3,500원 정도 한 거 반값에 팔길래 구입을 했고요. 나트륨이 한 1인분당 44%, 뭐 당류가 26g, 뭐 떡볶이 쪽에 당류가 좀 상당히 높은 편이죠. 자, 뭐 매운맛 단계들 들어있고, 자, 조리 방법이 독특한데요. 물에 헹군 후 물기를 빼주신 다음에 후라이팬에다가 식용유를 두른 후 떡이 들러붙지 않게 4, 5분간 구워주신 후에 떡강정 접시에 넣고 소스를 넣고 볶고 뭐 그렇게 해서 드시는 독특한 방식이네요. 자, 안에 한번 뜯어볼까요? 자, 떡강정이다. 자, 요렇게 떡이 들어가 있고, 자, 떡 뭐 이 정도 작은 걸로 들어가 있고요. 자, 소스 다 달콤한 떡 소스 들어가 있고 깨 고명이 들어가 있는데, 자, 어떤 건지 한번 조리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후라이팬에서 식용유 조금 많이 두르신 다음에, 자, 물에 불린 거, 자, 떡 넣고 이걸 5분간 저어줘야 돼. 이것도 못할 짓이다. <laughs> 그냥 놔두면 이제 굳어버리니까, 자, 하여튼 이렇게 해서, 자, 소스 넣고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5분 이상을 볶아줬는데요. 자, 떡이 이렇게 좀 바삭하게, 요거 그냥 후라이팬에다가 떡 구워서 먹어도 맛있죠? 이것도 맛있고, 자, 여기다가 소스 부어서 볶은 다음에, 자, 한번 어떤 맛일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끄고 야겠다. 자, 다 조리를 해갖고 왔는데요. 조금 잘못했다 싶은 생각이 든다. 떡을 한 반 정도는 찍먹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, 요거 지금 빨리 바로 드셔야죠. 빵이 저기 바삭한데 거기다 소스를 뭉갰으니까 좀 있으면 눅눅해지기 때문에. 뜨거. 뭐 같이 넣고 볶은 게 아니기 때문에 안에 뭐 양념이 배어있진 않은데 바삭함이 뭐 살짝 느껴지면서요. 그럴 수 있는데, 차라리 소스를 뭐라 그럴까, 따로 볶으신 다음에 이렇게 찍어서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다가 깨고명. 이렇게 먹으니까 이제 비주얼적으로 상당히 이쁘게 되어 있고, 꽤 많은 부분 한번 먹어봐야지.
깨 들어가니까 꽤 많은 부분은 아주 그냥 씹히는 맛이 상당히 괜찮은 것 같고요. 아까 그 떡만 구워 먹었을 때는 예전에도 보여드렸었는데, 떡 후라이팬에다가 구워가지고 속은 부드러우면서 겉은 바삭하게 구워 먹는 방법도 괜찮습니다. 거기다가 이렇게 소스를 이렇게 좀 부어먹보다는 이렇게 찍먹으로 해서 좋을 것 같은데, 뭐 그냥 1,000원대니까 뭐 괜찮은 정도 느낌이긴 한데, 3,500원이면 조금 구입하긴 그러겠다 <laughs> 이쁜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. 이런 거에 집에서 여러분들이 뭐 만들어 드셔도 이렇게 쉽게 만들어 드실 수 있죠. 뭐 떡이야. 떡만 따로 사다가 거기다가 대형마트에서 판매되는 떡이 아니라 뭐 식자재마트나 인터넷에서 구입하시게 되면요, 한 반값이 아니고 한 3분의 1값? 물론 뭐 그 중국산 뭐 쌀로 만들어가지고 좀 저렴하긴 한 것 같은데 맛이야 뭐 괜찮아요. 근데 조금 소스는 짜다 싶은 생각? 네, 뭐 당곡으로 넘어서 맵진 않아요. 맵진 않고 특히나 요 깨 들어간 부분은 꽤 맛있다. 하여튼 저기 소스를 따로 하셔가지고 후라이팬에다가 구운 거를 바로 이거 찍먹 딱 드시게 되면 맛있을 것 같은데, 그래서 뭐 이렇게 드실 수 있는 제품이니까 집에서 겨울에 간식으로 만들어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. 자, 뭐 그런 제품 맛있게 드시고요. 오늘 하루도 쫀득쫀득한 멋진 하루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 또 종일 먹어야겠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